안녕하세요. 스피치 카운셀러 김효정입니다. 제가 며칠 전 발표할 때 자연스러운 표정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이 표정만큼이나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바로 시선, 눈맞춤입니다. 시선 처리는 상대방과의 연결고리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합니다. 만약 내가 누군가랑 대화를 하는데 그 대화 상대가 핸드폰을 바라보고 있다든지 혹은 딴 생각한다라는 느낌이 들면 기분이 어떤가요? 네, 당연히 기분이 나쁘죠. 나와의 시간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정말 눈맞춤이 어렵고 또 어색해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우리는 보통 아, 눈맞춤이 어색하구나, 어렵구나라고 이해가 되기보다는 왜 저래? 나랑 말하는 게 싫은가? 이런 생각이 앞서게 되면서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. 발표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시선 처리는 청중과의 소통의 시작이기 때문에 오늘은 청중과 자연스럽게 시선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혼자 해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우리 집이나 어떤 뭐 벽 같은 공간에다가 포스트잇을 이 세 군데로 나눠서 붙여보는 겁니다. 그래서 중앙, 오른쪽, 왼쪽 이렇게 한 포스트잇에 한 문장씩 말을 하면서 시선을 배분해 보는 건데요. 안녕하세요. 스피치 카운셀러 김효정입니다. 오늘 저는 시선 처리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가장 첫 번째 방법은요. 포스트잇을 세 군데로 나눠서 붙여보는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세 군데로 나눠서 한 문장이 끝날 때까지 한 포스트잇을 바라보는 거고요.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일단 시선을 옮길 때 눈만 이렇게 옮기면 이상하죠. 그래서 눈이, 시선이 움직일 때 고개와 몸도 함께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주는 겁니다. 그래서 안녕하세요. 스피치 카운셀러 김효정입니다. 발표를 잘하기 위해서는 상대방과의 시선 처리 중요합니다. 이런 식으로 같이 움직여주는 겁니다. 자, 이제는 실제로 발표 현장에서 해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는 그룹화해서 보는 겁니다. 조금 전 포스트잇 방법과 약간 비슷한데요. 이 청중들이 막 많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너무 긴장이 돼요. 그래서 이 그룹화해서 보는 방법은 바로 청중을 중앙, 오른쪽, 왼쪽으로 그룹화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. 그런데 앞쪽에 있는 청중들을 보게 되면 더 긴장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멀리 뒤쪽에 있는 청중들을 먼저 바라보면서 뒤쪽 중앙에 삼에서 오 초, 오른쪽 삼에서 오 초, 왼쪽 삼에서 오 초 이렇게 말하면서 시선을 배분해 보시는 방법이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 스피치 카운셀러 김효정입니다. 오늘 저는 호감 있는 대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요. 두 번째는 긍정적인 청중 중심으로 시선을 배분해 보는 겁니다. 막 미소 지으면서 고개 끄덕끄덕 해주는 분이 계시면 그냥 자연스럽게 힘이 나요. 그 분을 기준으로 해서 뭐 중앙, 오른쪽, 왼쪽 이렇게 시선을 배분해주면 되는데 중요한 건 그분만 계속 바라보면 안 됩니다. 그럼 당연히 부담을 느끼게 되면서 뭔가 좀 어색해져요. 그래서 적절히 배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시선 처리는 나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청중의 도움도 필요합니다. 청중의 미소 짓고 공감해주는 태도는 발표자에게 자신감을 심어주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누군가와 대화하거나 발표를 할 때는 꼭 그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고 공감해주는 태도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자신감을 좀 심어주면 좋겠죠. 상대방과의 소통을 위해서는 이 눈맞춤이 필수입니다. 어색함도 연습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으니까요. 자신감을 갖고 청중과 소통하는 그런 발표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스피치 카운셀러 김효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